한국교육평가진흥원 성대근 대표 은 2월 22일 삼성동 파르나스 호텔에서 개최된 제14회 월드 블록체인 서밋 마블스 서울 2022 행사의 일환인 NFT 메타 코리아 2022에 참석했다고 밝혔다. 코리아 CEO 서밋의 주최로 NFT 메타 코리아 2022는 웹 3.0 시대의 개막 NFT 새로운 금융자산과 메타버스 뉴패러다임이란 주제로 개최되었다. 22일 NFT 메타 코리아 2022의 진행은 개막식과 7개의 세션으로 이루어졌으며 오찬과 커피 브레이크 타임을 가졌다. 세션 1에서는 LT 블록체인 진흥 콜론 대통령 후보에게 말하다 GT라는 주제로 토론회를 진행하였으며 세션 2에서는 LT 블록체인 디지털 산업의 인프라가 되다 GT, 세션 3에서는 LT, NFT의 1000가지 얼굴 GT, 세션 4에서는 LT 문화예술 부동산 산업의 디지털 대전환 GT, 세션 5에서는 LT, NFT 메타버스 뉴패러다임 GT, 세션 6의 LT 타요 신명나는 메타버스 GT, 세션 7의 LT 메타버스가 만드는 가상경제 시대가 온다 GT와 같은 다양한 주제로 새로운 금융자산인 NFT 및 메타버스에 대한 발표 및 토론이 진행되었다. 발표 및 토론이 진행된 호텔 로비에서는 NFT 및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이 부스쇼를 통해 체험 및 전시를 제공하였다. 한국교육평가진흥원의 성대근 대표는 최근 NFT 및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졌으며 특히 NFT 및 가상자산에 관한 관심이 폭발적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매우 높다. 앞으로도 가상자산에 대한 흥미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NFT 메타코리아 2022는 토론을 통해 블록체인 및 메타버스의 현재와 발전 전망에 관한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익한 행사라고 할 수 있다. 라며 블록체인을 사용한 기술들이 점차 발전하고 가상자산과 메타버스가 생활 속에 점차 녹아들고 있는 만큼 한국교육평가진흥원에서도 블록체인 및 메타버스 개발에 더욱 힘쓰고자 한다. 라며 포부를 밝혔다.